한국교회 총연합이 지난 이십삼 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다시 복음으로를 주제로 한국 기독교 백사십 주년 기념대회를 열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전 대표와 홍콩 은혜교회 성도 등 다양한 참석자들이 모인 이번 행사에서는 기념예배와 빛의 연대기 칸타타 순서가 이어졌습니다. 예장합동 증경총회장 소강석 목사의 인도로 시작한 이번 기념예배는 기하성 대표총회장 이영훈 목사의 설교와 예장합신 총회장 박병선 목사의 비전선언, 기독교 대한감리회 김정석 감독회장의 축사와 예장통합총회장 김영걸 목사의 축도 순서로 이어졌습니다. 부활신앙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전한 이영훈 목사는 한쪽에 치우치지 말고 망국적 편가르기를 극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무너뜨리는 것이 망국적인 편가르기입니다. 내 편이 아니면 다 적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김정석 감독회장은 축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땅의 역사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이 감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이 땅의 백성들, 이 민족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날 한국교회 총연합은 비전선언문을 발표하며 혼란스러운 나라와 세상을 복음으로 새롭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채널 뉴스 문지원입니다.